안녕하세요. 제이유에스비아이엔입니다. 네, 제가 보다시피 방, 여기 이 배치가 좀 바뀌었어요. 제가 좀 불편해가지고 막 자주 바뀔 수도 있어요. 제가 막 서랍에도 막 놓고 하거든요. 막 토핑함도 놓고 그러는데, 어, 오늘 할 거는, 음, 그, 홍보 영상이에요. 어, 제가 홍보할 님은 박서연 님이고요. <clears throat> 미니어처 만, 저와 같이 미니어처 만든 사람이고요. 저와는 실친 관계예요. 해가지고, 그, 그 서연님, 박서연님의 동영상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배울 것도 많아요. 그래서 그 님도 어, 동영상 같이 봐주셨으면 해서 이렇게 글 올리는데요. 네, 이렇게 봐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제가 또 저는 어제 제가 필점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필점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제가 만약에 신청 들어오면 어, 이렇게 신청 들어오면 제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필점으로 만든 이거 수박 화채인데 네, 이렇게 됐고요. 이것도 신청 들어오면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이거, 이, 이 게시물은 박서연님 홍보 동영상 그리고 신청방 이렇게 두 개로 쓸게요. 네, 박서연님 딱 처음 치면, 그 치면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나오면 사람 이름 막 박서연, 세상에 박서연을 가진 이름이 그님밖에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막, 막 사람들 많이 나오는데 그 님들 중에 미니어처 하는 딱 그거 그 님 딱 들어가면 미니어처 하는 사람 박서연님이 있을 거예요. 그 님도 구독자도 많고 되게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님도 같이 영상 봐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제이유에스비아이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